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옥의 시험 탈출 맵을 할 겁니다. 재밌겠죠? 많이 사랑해주세요. 스토리 탈출 맵입니다. 재미없으죠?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규칙, 게임 모드 사용 금지, 난이도 peaceful. Peaceful이 뭐지? 평화롭겠는가? 블럭 파괴 설치 금지. 규칙은 끝입니다. 부시기 위해 뭔가 필요하다. 이상한 곳에 바로 다르게 생긴 블럭을 부셔보자. 다르게 생긴 블럭은 이거잖아. 너 아니야? 너냐? 쓰레기통에 들어갔어. 다른 블럭. 다른 블럭이 없는데? 나단. 아, 그냥 다 묶어낼게요. 오늘은 시험날이다. 대체 어디지? 안돼. 가라는 다 스티브, 오늘은 시험날이다. 시험 보긴 싫지만 봐야겠지. 스티브, 이 길을 쭉 따라가 보자. 이야, 석기만 고등학교. 이게 큰데? 저거 시계지? 2학년 3반. 뭐야? 47반. 헐. 2학년 47반. 편지를 찾아봐야지. 당연히 여기 있겠지. 없네. 3학년 6반으로 가자. 이게 날 부려먹는구나. 선생님이야. 스티브 3학년 6반으로 와. 어허. 6반, 6반. 3학년 40, 2학년 47반이 뭐지? 몇 반이었지? 야, 안 보여. 3학년 6반. 네, 갑시다.
3학년 6반 위층에 있겠죠? 여기 80, 여기 87반이라고 돼 있는데 얘 84반이네. 아무 상관없어요. 이런 개쓰리 사람 잘못이에요. 1학년 5반 여기가 아니죠? 뭐 1층에 반이 두 개밖에 없어? <laughs> 뭐야? 923반. 키요. 여기다. 얘들아 안녕? 왜 아무도 없지? 뭐지 무서운걸? 무서워. 이거 부수고 학교 둘러봐야지. 아니, what the fuck. 이거를 부수자는 게 아니었어요. 가자. 헐. 아, 여기가 원래 끝이었군요. 미캐고등학교. 자. 오. 무슨 이런 데가. 스티브 마인 카트를 타고 가자. 한 개만 챙길게요. 그곳이 전기네. 끝이 안 보여. 보이긴 한다. 남자는 걸어가야 되는 법. 이거 시험 보러 왔다가 무슨 낭비. 안녕? 뭐야, 누구냐? 전투 준비! 내 이름이 궁금한가? 이응이응. 고냐, 내 이름은 고냐다. 웃지마. 이응이응. 난 내 눈에는 안 보일 거야. 네 눈엔. 이건 뭐지? 가자. 이응이응. 그리고 니보다 나이 많으니까 존댓말 써. 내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그리고 난 네 마음도 읽을 수 있다. 알겠나? 지랄병아. 네. 고냐, 저기 안으로 들어가 봐. 시험이 시작될 테니. 오, 시작은 미로인가. 후퇴 끝내고 다음으로 가자꾸. 나라면 여기 길을 만들었겠어. 나와 마음이 다른군.
여기요. 10군. 뭐지? 야, 무서워. 텅 비니까 무서워. 아, 여기 맞네. 표지판이 있으니까. 아니면 나 신고해버릴 거야. 롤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롤. 요요요요요요. 뭐야 이거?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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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따단. 여기. 쇽, 쇽, 쇽. 마지막 사슴권을 야, 불정거 잘 좀 찾아. 불남쟁. 우리 펼쳐져. 지옥의 시험 실험 끝. 읽는 순서. 읽은 뒤 가는 거. 플레이 해주셔서 더 하고 싶지만 또 너무 길면 안 되고 또 기다릴 테니 놓치지 말고 제 응원해주세요. 그런 에서 봐요. 따단 딴 딴 따단 따단 따단. 엔드. 와. 엔드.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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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네. 바이바이.